오늘 본문을 보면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쓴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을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교회 내에 분열과 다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나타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스스로는 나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고 나는 하나님 앞에 늘 의로운 사람이다 라는 바리새인과 같은 교만을 품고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항상 복종하는 신앙의 자세를 회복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구원받는 신앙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구원받은 자로서 성장하고 성숙하는 것이 누구에게 달려있다는 겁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달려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복종하고 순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말씀을 여전히 개인주의와 이기주의적인 관점에서만 이해하고 끝나버리니 신앙의 성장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성도들 간의 다툼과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겸손히 영혼을 섬기면 하나님이 당신을 높여주실 것이다. 바로 공동체 안에서 나의 신앙과 나의 순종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겸손해가는 실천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구원을 이뤄간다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은 교회와 뗄래야 뗄 수가 없고 교회 공동체 가운데 연단받고 깨지고 섬기고 세워가는 과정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이루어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것을 하고 싶다. 누구에게 그 갈망을 심어주시나 봤더니 하나님 앞에 부족한 나를 발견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여전히 연약한 나를 인식하는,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이 교회를 향한, 영혼을 향한 자원하는 마음을 주사 그 영혼들을 세워 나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자리로 달려나가기 위해서 여러분, 가장 시급한 것은 우리가 먼저 하나로 뭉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안에 하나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예수 안에 하나 되는 이 교회와 내 신앙과 내 삶을 분리시키는 것이 아니라 운명 공동체로 하나 될 수밖에 없음을 깨닫는 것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신앙의 원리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중심으로 원망과 시비 없이 지혜롭게 일을 진행하신 모든 과정을 통하여 축복과 능력의 삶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